이번 주 주요 교육 소식입니다. 올 이 학기부터 공사립고등학교 학부모 부담 교육비를 신용카드로 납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이 자체 실시한 진로코치 활용 초등학생 진로교육 만족도 조사가 높게 평가됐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 교직원들이 사랑의 우수리 운동과 학생사랑 실천으로 어려운 학생 천사백여 명에게 약 십이억 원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함께 행복한 교육, 충북교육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 이 학기부터 공사립고등학교 학부모 부담 교육비를 신용카드로 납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지금까지 스쿨뱅킹, 씨엠에스 등으로 납부하던 수업료, 급식비 등 각종 학부모 부담금은 학교로부터 수납 방법을 안내받아 신청서를 제출하고 해당 카드사에 신용카드 자동납부 신청 정보를 알려주면 자동납부가 신청됩니다. 신용카드 자동납부 도입으로 학부모의 교육비 납부 불편과 교육비 일시 납부에 대한 부담도 대폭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천십구 년부터는 초, 중, 특수학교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도교육청은 교육비 신용카드 자동납부제 시행을 통해 학부모들은 편리한 납부 방법을 선택할 수 있고 학교의 수납 업무 부담이 줄어들 것이라며 앞으로도 교육비 신용카드 납부의 편리성 확보를 비롯해 학교 현장의 애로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이 자체 실시한 진로코치 활용 초등학생 진로교육 만족도 조사가 높게 평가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도내 칠십팔 개 초등학교 이백 학급의 초등학생 사천사백여 명과 교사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학생들은 강사 만족도와 수업 만족도 모두 사 점 칠 점 이상으로 높게 평가했으며 교사 만족도도 평균 사 점 구 점 이상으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진로코치 활용 교육은 학교가 희망하는 시간에 진로코치가 방문해 학생들의 진로를 탐색하도록 돕고 학생들은 내 꿈의 보물지도라는 교재로 일과 진로의 의미, 흥미 유형 등을 알아보며 적성에 맞는 진로를 스스로 탐색하는 수업입니다. 충청북도교육청 교직원들이 사랑의 우수리 운동과 학생사랑 실천으로 어려운 학생 천사백여 명에게 약 십이억 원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지원은 희망하는 교직원들이 매월 급여에서 일정 금액을 적립해 학생들을 위해 기부하고 기탁된 금액은 난치병 학생 의료비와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의 생활비 지원 등을 위해 쓰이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앞으로도 어려운 환경에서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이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관심을 갖도록 하겠다며 사랑의 우수리 운동과 학생사랑 실천에 많은 교직원이 참여해 학생사랑 나눔이 계속 이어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충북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